확실하게 관리를 해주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관리가 되게 확실하다는 친구의 조언을 듣고
강안교육이라는 학원을 들은 시점으로부터 등록을 하기까지 한 3일도 걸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재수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엄마가 이제 매일 한 과목 하는 그 시스템이 마음에 든다고 하셔서 추천을 해주셔서 다니게 됐어요.
관리가 되게 확실하다는 친구의 조언을 듣고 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저는 철저한 관리가 수능 공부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확실하게 관리를 해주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공부를 잘 되는 편이라서 강안교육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제가 좀 자제력이 부족한 편이다 보니까 그런 거를 잘 보완해 줄 수 있겠다 해서 어머니가 학원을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공부를 할 때 친구가 가장 필요 없다는 거는 저도 인정을 하고 있었고, 기숙을 들어가야 되는 거는 거의 확정적이었는데, 대부분 모든 학원들이 혼자서 공부를 하고 쉴 때도 편하게 쉴 수 있는 환경 자체가 마련되지 않은 곳들이 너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관련돼서 알아보다 보니까 이때 되게 눈길에 끌렸던 게 당일 깨기 학습법 그리고 기숙사 1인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고, 아마 강안교육이라는 학원을 들은 시점으로부터 등록을 하기까지 한 3일도 걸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1인실이라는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그날 그 과목을 끝낼 수 있다라는 이 장점이 다른 단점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있다고 해도 충분히 커버되고도 남을 정도의 큰 장점이었기 때문에 등록하는 데까지 얼마 걸리지도 않았습니다.